안녕하세요. 크립토 노마드입니다. 세계 최고의 거부, 인류의 미래를 거론하면서 화성으로의 이주를 계획하고 추진하고 있는 남자, 일론 머스크가 난데없이 트위터를 사겠다라고 나서면서 시장에서 꽤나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사실 머스크가 표현의 자유를 거론하면서 트위터 인수 언급까지 꺼내고 났을 때 이 아스퍼거스 증후군 증세가 또다시 도지는 것 아니냐, 뭐 그런 말들이 나올 정도로 다소 뜬금포로 여겨진 것도 일정 부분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일론 머스크는 뭔가 마음먹으면 어쨌든 해냈던 엄청난 경력들이 있었기 때문에 진짜 저러다 트위터 주인이 되는 건가 뭐 싶더니 구체적인 가격까지 제시하면서 사백삼십억 달러의 트위터를 인수해서 비상장 회사로 만들겠다, 이렇게 밝히기도 했습니다. 전형적인 적대적 인수합병의 양상으로 인수전이 본격화하는 모습을 보이자 트위터 이사회는 포이즌필을 발동시키면서 방어에 나선 그런 모습까지 보였습니다. 현재 머스크는 에스이씨에 증권신고서를 제출하면서 트위터 인수를 위한 사백육십오억 달러 이 확보 방안을 신고한 상태입니다. 세부적인 내용을 보면 테슬라 주식을 담보로 대출까지 받아서 대략 백이십오억 달러, 우리 돈으로 십오조 오천억 원 수준의 돈을 조달하겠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물론 여전히 부정적인 여론 상당하지만 이거 이러다 여차하면 진짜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하는 일이 벌어질 수도 있는 뭐 그런 단계로까지 와버렸습니다. 과연 머스크는 왜 이렇게까지 하면서 트위터를 갖고 싶은 걸까? 물론 표면적으로는 표현의 자유 이슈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지금까지 다각도로 추진하고 있는 여러 굉장한 사업 영역들과 함께 엮어서 바라보면 진짜 의도는 따로 있을 수도 있겠구나, 뭐 그런 생각을 갖기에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 일론 머스크와 테슬라는 이미 암호화폐 업계와 관련해서도 상당한 관계성을 만들어버린 그런 존재들이기 때문에 머스크 트위터 인수 이슈, 그 뒤에 숨어있는 배경에 대해서도 숙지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대체 왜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까지 트위터를 탐내는 것인지 그 앞뒤 사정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가진 게 너무 많아서 이제 좀 덜 가져도 될 것 같은 일론 머스크가 지금 꽂혀있는 것은 트위터입니다. 난데없이 트위터 인수 의지를 내보이더니 또 표현의 자유 이슈를 거론하더니 설마 설마 했는데 진짜 갖고 싶어서 이 자금 조달 방안까지 구체적으로 에스이씨에 신고가 된 상태입니다.
머스크가 트위터를 총 사백삼십억 달러에 인수하겠다, 이렇게 제시한 게 지난 사월 십삼일이었습니다. 한 주에 오십사 점 이 달러로 트위터 주식을 사들이겠다라면서 나름의 프리미엄을 붙인 금액을 제시했습니다. 물론 이때 주가가 사십오 달러 수준이었으니까 이것보다 높긴 했지만 지난해 시월에 육십오 달러를 터치했던 걸 생각해보면 시장에서는 트위터의 잠재 가치를 머스크가 과소평가했다, 뭐 이런 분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상황 자체가 일단 어쨌든 이 적대적 엠앤에이 양상을 띠게 되자 트위터 측도 공격적인 방어에 나섰습니다. 머스크의 인수 시도를 막기 위해서 경영권 방어 수단인 포이즌필을 일 년 동안 시행하기로 한 겁니다. 포이즌필은 기존 주주들에게 싸게 지분을 더 넘겨서 경영권을 보호하는 조치를 의미합니다. 물론 머스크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트위터 이사회를 맹비난하면서 나름의 여론전에 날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Love me tender 이런 트윗을 올리기도 했는데 주식 공개 매수를 텐더 오퍼라고 부른다라는 점을 거론해보면 머스크가 일반 주주들에게 자신에게 직접 주식을 팔라, 이런 주식 공개 매수 운을 띄운 것이다, 이런 분석도 나왔습니다. 일단 실리콘밸리의 시선은 그닥 뭐 긍정적이지는 않은 모습입니다. 머스크가 가진 지분이 십 퍼센트가 채 되지 않는 데다가 과반을 위해서 사십이 퍼센트 정도를 더 사들여야 되는데 기존 주주와 연합을 하거나 일반 주주 주식을 공개 매입하는 건 모두 간단치 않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현재 십 점 삼 퍼센트의 지분을 가진 최대 주주 뱅가드의 경우에는 머스크의 인수 선언 뒤에 지분을 추가로 늘려가면서 머스크에게 적어도 우군은 아니다, 이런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원래 기존의 팔 점 사 퍼센트를 가진 머스크의 뒤를 이은 이 대 주주였다가 여기서 더 사들여서 현재 최대 주주의 자리에 오른 그런 상태입니다. 그 뒤로는 모건 스탠리가 팔 퍼센트, 블랙록이 사 점 육 퍼센트, 잭 도시 창업자가 이 점 이 퍼센트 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같이 이 시장에서 간단치 않은 그런 플레이어들입니다. 그렇다고 일반 주주들로부터도 직접 이 사들이는 것도 앞서 언급한 것처럼 가격 메리트가 그닥 크지 않다라는 점에서 현실화 가능성이 높지 않다, 뭐 이런 분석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머스크가 트위터를 사들일 현금 실탄이 부족할 거라는 평도 제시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 인수 시도는 가능성이 희박한 도박처럼 보인다, 이렇게 깎아내리기도 했습니다. 특히 과거 테슬라를 상장 폐지하겠다, 자금은 이미 확보했다, 이런 대형 구라를 치다 걸리기도 했던 과거 전력이 있던 터라 이런 분석에 힘이 조금 실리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머스크는 지금 자신의 시도가 적어도 장난이 아니라는 점을 에스이씨에 증권 신고를 하면서 분명히 했습니다. 머스크는 자신이 소유한 테슬라 주식 지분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서 백이십오억 달러, 우리 돈으로 십오조 오천억 원 수준의 돈을 조달하겠다라고 에스이씨 증권 신고서를 통해서 밝혔습니다.
머스크에게 대출을 해주겠다라는 곳은 모건 스탠리, 뱅크 오브 아메리카, 바클레이, 미쓰비시 이런 이름 들으면 알만한 대형 투자은행들입니다. 확실히 장난으로 의심할 단계는 완전히 뛰어넘어선 그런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입장에서는 궁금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진짜 표현의 자유를 위해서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 사실 트위터는 표현의 자유 이슈와 관련해서 뭐랄까 선택적 표현의 자유? 이런 표현이 가능할 정도로 일관된 기준이 없어서 논란을 자초하기도 했습니다. 대표적인 게 트럼프 트윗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 재임 당시에 사실 확인이 필요한 주장이다 이렇게 멘트를 치면서 여론 검열에 적극적으로 나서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물론 당시에 표면적으로는 가짜뉴스가 워낙 이 판을 치다 보니까 이런 조치를 취했다 뭐 이렇게 밝히기도 했었는데 문제는 일관성과 기준입니다. 미니애폴리스 흑인 사망 사태로 미국 전역이 시끄러웠을 때 트럼프 당시 대통령이 폭도 이렇게 트윗을 날리자 이걸 아예 가려버렸고 시위대에는 기부까지 했습니다. 문제성 트윗을 제한한 것까지는 심판의 입장에서 뭐 할 수도 있는 그런 일일 수도 있겠지만 시위대에 대한 기부 행위는 트위터의 정치색을 드러내면서 중립성을 잃은 부분이다 이렇게 비판받기도 했습니다. 진영이 어디냐에 따라서 표현의 자유와 검열의 방식이 달라질 수도 있다. 이런 점을 사실 트위터는 자신들이 직접 입증한 것이기도 합니다. 물론 머스크는 이런 문제점을 본인이 직접 나서서 해결하고 싶은 진짜 순수하게 표현의 자유 때문에 트위터를 인수하려고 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머스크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각종 엄청난 어마무시한 사업 영역을 모아놓고 바라보면 이게 진짜 빅피처가 따로 있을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것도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전 세계를 위성 인터넷으로 연결시키는 스타링크 사업만 하더라도 표면적으로는 아프리카 오지에서도 인터넷으로 세상과 연결될 수 있다 이런 가치 지향점을 아주 강력하게 내세우고 있지만 사실 테슬라 전기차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수집하는 데 활용되고 있는 게 바로 이 스타링크이기도 합니다. 트위터를 데이터의 관점에서 바라보면 이게 또 그림이 맞아떨어지는 측면이 존재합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 앞으로의 시대에서 가장 중요한 게 데이터라는 것에는 이론의 여지가 없을 것 같은데 이 데이터와 정보가 많아도 너무 많아서 문제인 공간, 바로 트위터입니다. 정보와 데이터에 대한 머스크의 욕망과 아주 적절한 교집합이 존재하는 그런 지점입니다. 여기에다가 화성 이슈까지 더해서 이 바라보면 머스크의 트위터 인수전도 새로운 관점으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머스크는 스페이스X와 테슬라로 상징되는 우주선과 이 전기차 사업을 아주 엄청나게 성공적으로 잘 진행하고 있습니다. 화성까지 이동시킬 우주선과 화성에서 사용될 전기차, 화성에서 생활 에너지를 만드는 데 활용될 솔라시티, 어쩌면 도지코인 등이 화폐로 사용될 수도 있는 그런 화성 라이프. 일단 여기까지 바라보면 경제 인프라를 깔기 위한 주요 기둥들이 얼추 머스크의 손 안에서, 머스크의 세상 안에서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트위터까지 더해지면 머스크가 그리는 화성 이주 시나리오에서 꽤 괜찮은 미디어 또는 커뮤니티 창구로서의 그림이 충분히 그려집니다. 표면적으로는 표현의 자유, 일 차적인 이면에는 데이터 수집, 이 차적인 이면에는 화성 이주 계획, 이런 빅픽처가 자리하고 있을 가능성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꽤 그럴싸한 상황들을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물론 머스크 본인이 직접 입을 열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멘트를 날린 적은 아직은 없기 때문에 그 진짜 속내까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트위터 인수가 이렇게까지 시장을 소란스럽게 만들면서 진행할 일인가, 뭐 이런 비판적인 관점이 지속적으로 제기되고 있는 것만 놓고 봐도 머스크의 트위터 인수 시도는 일단은 그렇게 매끄럽지도 않고 진행 과정 역시 깔끔하지 않은 모습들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열성적으로 시도하려는 이유, 궁금증은 커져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트위터의 인기가 그리 높지 않다 보니까 트위터가 뭐 그리 대단하냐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해외 셀럽들은 거의 대부분 이 별도의 기자회견 있다고 낡은 형식을 통해서 자신의 입장을 전달하지 않고 트위터를 통해서 입장을 밝히는 경우 엄청 많습니다. 글로벌 미디어들은 이걸 보고 기사화를 하기 때문에 언로의 흐름 자체가 트위터를 통해서 완전히 바뀐 것으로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올드 미디어들이 설 자리가 그만큼 줄어든 것으로도 바라볼 수 있는 부분이고, 트위터가 그만큼 영향력이 엄청나게 강력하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부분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트위터를 탐내는 머스크의 야심은 일단 뭐 알겠는데, 과연 웬만해서 이 하고 싶은 거 다 성공시켜온 머스크가 트위터를 트위터까지 이 손에 넣을 수 있을지 여러모로 주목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일론 머스크와 테슬라 그리고 트위터, 이 세 가지 키워드는 암호화폐 산업 영역과도 엄청 밀접하게 연관돼 있으니까 이 트위터와 관련돼서 진행되고 있는 지금의 상황 잘 숙지해 놓으시면 언젠가 투자 계획을 설정하시고 계획하실 때 분명 어느 수준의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트위터 상황을 이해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언제나 성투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